안녕하십니까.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탑석 푸르지오입니다. 그런데 저 오구 타입 오늘 제가 오는 날 하, 다, 다 나갔다고 합니다. 몇 개 남았다고 했었는데, 자, 그렇다면 팔사 타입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아, 요새 중문을 지나서 요새는 신축 건물들이 너무 좋아가지고요, 그냥 말할 나위가 없습니다. 저 여기도 주방, 아, 주방 특화도 호텔식으로 분리가 되어 있고, 여기도 작은 방, 어, 작은 방이고, 지금 거실에 고객님들이 좀 계셔서 제가 좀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안 하려고요.
여기 또 작은 방 두 번째인데 포인트가 뭐냐면
이게 주상도 당연히
으로 이렇게 애기들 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애들 방에 에어컨 그다음에 이제 여기 저거 그 드레스룸 있지 않습니까?
자, 보겠습니다.
이제 그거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할 게.
자, 거실.
어, 나머지는 다 들어갑니다.
자, 여기가 지금 굉장히 좋은 조건이 있습니다. 계약금 빵 퍼센트 영 원. 계약금 영 원이기 때문에 영 원으로 일단 계약을 하시고 백 원도 안 들어가는 건 아닙니다. 조금 금액은 들어가긴 하는데 지금 조건 자체가 너무 좋아져서 조건 변경이다 보니까 고객님들이 지금 평일인데도 굉장히 많이 오고 계시고요. 자, 여기도 드레스룸. 아, 요새 신축 진짜 잘 나와요. 뭐 옵션이 조금 있어서 옵션 비용이 좀 발생하기는 하겠지만, 신발장, 이렇게 선반, 그리고 문들도 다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공간을 옛날에 우리 다 미닫이였는데 정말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욕조, 부부 욕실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이제는 어느 정도 기본적으로 좋지가 않으면 아파트 선택 기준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방의 거실들 보고, 자, 포인트 보십시오. 내 거실인데, 자, 거실이고 그 다음에 주방인데, 이렇게 보시고, 여기 원래 디귿자 주방으로 끝나야 되는데 여기가 문이 문이 열리네요. 팬트리가 들어, 이게 진짜 실생활적으로 도움이 엄청 많이 될 겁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우리가 주부님들이 요리를 하시고, 어, 수납 뭐 밑에 상부장, 하부장 있겠지만 팬트리가 바로 있으면은 또 꺼낼 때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주부님들을 위한 이 동선. 그리고 여기는 아일랜드 식탁 개념으로 여러 가지 또 놀 수 있는 이 주방이 정말 잘 돼 있다. 이 주방이 널찍하고 공간 구성이 깔끔하게 진짜 요리를 하고 싶게끔, 간식을 먹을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그런 구조. 그리고 널찍한 팔사 타입의 거실.
그리고 보시면 아까 저희가 여기 팬트리를 봤지 않습니까? 복도 팬트리 있습니다. 복도 팬트리. 복도 팬트리도 널찍하게 있습니다. 아, 탑석역이 지금 생기면 칠 호선을 타고 이제 청담동까지 한 사십 분 정도면 출퇴근 가능한다고 합니다. 역세권에 대한 호재라든지 신축, 신축에 대한 이 조건이, 다들 신축이 좋은 건 알지만 이 계약금, 우리가 지금 금전적인 게 다들 힘들기 때문에 계약금 조건이 파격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파격적인 조건을 이용하면서 가격을 혜택을 받으면서 부동산 매입을 하신다는 거는 굉장히 좋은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금까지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많이 다녀가셨었고 주말마다 지금 계약이 쭉쭉쭉 나와서 호실이 없다고 합니다. 어, 굉장히 간략하게 여기는 제가 그냥 노컷 노편집으로 바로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별로 없어서 여기는 굉장히 빠르게 소진될 것 같습니다. 어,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담당 팀장님한테 바로 연동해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탑석 푸르지오였고요. 빠르게 좀 촬영해, 빠르게 오셔서 관람하시고 마음에 드는 호실, 층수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